에배소서 4장 24절에서 28절 시작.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그런즉 거짓을 버리고 각각 그 이웃과 더불어 참된 것을 말하라. 이는 우리가 서로 지체가 됨이라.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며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고 마귀의 틈을 주지 말라. 도둑질하는 자는 다시 도둑질하지 말고 돌이켜 가난한 자에게 구제할 수 있도록 자기 손으로 수고하여 선한 일을 하라. 아멘. 우리가 예상보다 오늘은 나눔도 참 좋았고 칭찬도 너무 여러분 정말 맛깔스럽게 잘해주셨고 또 나눔도 감동적이었고 서로 인사 나누는 것도 이제 조금 더 우리가 여유로워졌다고 해야 되나요? 좀 따뜻하게들 인사를 나눠주셔서 우리가 그만큼 또 시간이 지난 것 같아요. 말씀을 조금 더 간략하게 하고 마무리할게요. 우리는 새 사람을 입어야 해요. 그게 이제 거듭남입니다. 우리는 이제 하나님의 그 진리 가운데에 새 사람을 입고 이제는 육의 자녀의 모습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이제 영, 하나님의 자녀로서 살아가는 게 우리의 소명이에요. 미션이에요. 그래서 새 사람을 반드시 입어야 돼요. 그래서 새 사람을 입게 되면 어떻게 돼요? 천국에서 사는 거예요. 그래서 거듭나지 아니하고서는 천국에 들어갈 수 없다. 이 말 여러분 너무나 잘 아실 거예요. 이걸 이제 죽어서 가는 걸 생각하지 마시고, 자, 내가 새 사람을 입으면 내 현재의 자리가 천국임을 알게 되고 천국에 들어간 거예요. 그래서 모든 것을 사랑으로 보고, 자, 그런즉 거짓을 버리고 각각 그 이웃과 더불어 참된 것을 말하라. 이는 우리가 서로 지체가 됨이라. 자, 그러니까 우리가 서로가 지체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고 그래요? 지체가 되려면, 예, 거짓을 버리고 참된 것을 말하라. 그래서 이렇게 부부 사이에 비밀스러운 걸 얘기하죠. 그러니까 만약에 여러분이 나와 아내만 알고 있는 내용을 다른 여자한테 얘기하면 어떻게 돼요? 큰일 나는 거예요, 그러면.
혼나요.
어?
혼나요.
싸워요.
혼나요.
혼나지. <laughs> 그러니까 이 비밀을 나눈다는 거. 그러니까 참된 것을 나눈다는 거. 우리가 이제 보통 우리 그 사회생활 할 때는 어느 정도 가면이 필요해요. 사회생활은. 막 여기를 막 다 드러내는 거는 사회생활에서 사람들이 별로 안 좋아해요. 지금 여기 일하러 왔지. 왜 그런 시시콜콜한 네 마음을 얘기하냐. 이러고 사회생활하는 막 이게 이제 지나침의 이제 문제인데요. 지나치게 자기의 마음을 다 드러내도 안 되고, 지나치게 자기 마음을 닫아서도 안 돼요. 이 사회생활은 적절하게 자기의 진실된 마음도 꺼내놓지만 적절하게 자기 마음을 가릴 수도 있어야 돼. 그래서 성경에서는 뱀같이 지혜로라 이런 거예요. 그래서 상황, 환경에 따라서 지혜롭게 처신을 해야 되는데, 여하튼 우리는 그래도 진실된 모습은 보일 수는 있어야 돼요. 자, 우리 이제 교회의 지체라고 표현해요. 특별한 공동체야. 그리고 가족, 특별한 소규모의 공동체. 이런 공동체의 결속력을 가지려면 숨기면 안 돼요. 숨기면. 만약에 여러분이 이 빅토리 또는 브릿지 이 공동체에 와서 여러분들이 좀 잘나 보이려고 하고 그럴듯하게 보이려고 하고 대단하게 보이려고 한다면 여러분 사랑받기가 어려워요. 몇몇 분이 지체를 되게 좋아하더라고. 근데 좋아하는 피드백을 들어보니까 정말 진솔하게 나누면 안 돼. 진솔하게 정말 마음속에 있는 것을 얘기한다는 거야. 그렇지. 진솔하게 그냥 편안하게 우리가 가식적이지 않은 그 모습을 나눌 때 우리는 서로 지체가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 그리고 이렇게 나눌 수 있다는 것은 이 내 마음에 있는 그 어떤 진실된 어떤 것, 그게 예를 들어서 우리 지체님이 아까 전에 그 회사 생활할 때 나는 언니한테 관심을 보이고 싶었던 거야 라는 마음이 진실된 마음인데 그 말을 안 하고 뭐라 이렇게 턱 쏘는 말을 했잖아요. 사회생활도 그냥 내 마음에 진실된 닥쳐. 그래. <laughs> 기억도 잘하네. 자, 닥쳐 이런 말 하지 않고 진짜 진실체 마음 안에는 내가 언니한테 관심이 있다는 거를 표현하고 싶었을 뿐이야 라는 거잖아요. 그러면 그 마음을 싹 던지면 사실 관계는 더 이렇게 보들보들 해지고 그 언니도 좋아했을 거야. 겉으로는 어떻게 말했는지 몰라도. 그러니까 겉으로는 어떻게 말하는지 모른다는 것은 이렇게 친밀함을 받아들이기 어려운 사람들이 있어요. 그래서 누군가가 친밀하게 접근하거나 다가오면 괜히 쏴. 근데 그 사람의 마음은 아니에요. 나도 사랑받고 싶은데, 나도 관심받고 싶은데, 관심과 사랑을 받으면 버려진다는 두려움이 그 밑에 깔려있기 때문에 안타깝지만 내가 너한테 부드러운 말을 못해. 뭐 이런 속마음들이 있어요. 사람들 안에는. 내가 지금 당장은 너한테 부드러운 말을 못한다 하더라도 나를 미워하지 않았으면 좋겠어 하고 막 이게 작은 소리가 있어요. 마음속에. 그래서 우리의 진실된 그 밑바닥의 마음을 우리가 들여다본다면 나한테 톡 쏘는 그 사람 마음속에 이 작은 소리를 우리는 들을 수 있다는 거야. 그러면 우리한테 그 누구도 공격하지 않음을 알 수 있는 거예요. 설사 우리한테 막 톡 쏘고 뭐 이상한 소리하고 막 이럴지언정 그 사람 마음속에서는 나 외로워, 나 사랑받고 싶어. 근데 어떻게 사랑받을지 모르겠어. 근데 혹시나 내가 너의 사랑을 받아들일 때 내가 초라해지고 내가 의존이 되고 내가 버림받는 그 상태가 될까봐 두려워. 이제 이런 마음이 우리 마음속에서는 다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꿰뚫어보는 시선을 가질 수 있어야 돼. 이 꿰뚫어보는 그냥 표면의 말, 또 표면으로 보이는 그 행동들, 이걸 보고 살아가는 게 아니라 우리의 하나님의 자녀 영적인 영인 우리의 상태는 그거를 꿰뚫어 보는 거죠. 그 물질에 보이는 그 표면을 보는 게 아니라 그 물질 안에 들어가 있는 그걸 꿰뚫어 보는 그 눈을 가져야 되는데, 그 눈은 뭐 안경 갈아 끼우듯이 이제 가질 수 있는 것은 아니고, 그거는 여러분이 갈고 닦아야 돼. 갈고 닦아야지 가질 수 있는 눈이에요. 어떻게 갈고 닦느냐? 간단해요. 내가 보는 것을 부정하면 돼. 내가 판단하는 것을 부인하면 돼. 이렇게 부인하는, 자기 부인이라고 그러죠. 그래서 그런 자기 부인을 열심히 여러분들이 해주게 되면 그 안경을 갖게 돼요. 그 눈을 갖게 돼요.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모여서 서로 진솔한 또 정직한 밑마음을 봐라. 그래서 밑마음 훈련을 하는 거예요. 밑마음을 보는 훈련을 하는 거예요. 더 내 생각 그 밑에 숨어있는 그 마음, 이것을 자꾸 오픈해 줄수록 우리는 더 진실된 나의 모습에 접근할 가능성이 높아지기 시작해요. 진실된 더 마음. 내가 보는 것은 아무것도 의미하지 않는다. 메타인지. 네. <laughs> 네, 맞아요. 자, 그래서 이렇게 이제 생각하세요. 적어도 뭐 다른 곳에서는 여러분이 그럴듯하게 보일런지 모르지만 적어도 우리가 이 빅토리 공동체에 와서는 다 내려놓자. 다 내려놔도 여러분을 비난하는 사람 하나도 없고, 혹여나 비난하는 사람이 있다면 우리가 비난하는 사람을 안쓰럽게 보는 거예요. 그 비난의 소리를 우리가 믿는 게 아니고, 그래서 아무 걱정하지 마시고. 자, 그 다음에 이렇게 26절에 이런 말을 해요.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며. 자, 이 말의 의미를 우리가 살짝 생각해 보면, 화를 내고, 분을 내면 여러분 어때요? 뭐 미워하는 마음이 들 수도 있겠죠? 분을 낸다는 것은. 그러니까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래. 우리는 화내면 내가 괴물 같고 내가 나쁜 인간이고 내가 못된 사람인 것처럼 생각하지만, 여기서 가만히 성경의 내용의 흐름을 보니까 야, 분을 내도 죄 아니야. 이 말이야. 너 화내도 죄 아니야. 걱정하지 마. 다만 죄로는 가져가지 말자. 자, 이런 의미예요. 그죠? 내용의 흐름을 보니까. 그래서 여러분이 가끔 화 날 수도 있어. 화낼 때도 있고. 근데 자책은 하지 말아요. 그냥 화날 수 있어. 그리고 내가 나중에 이제 분이 가라앉았다면 또 미안하다고 하면 되잖아. 그러면서 여러분 이게 관계가 더 돈독해지는 경우들이 많아요. 물론 <laughs> 내가 관계를 돈독하기 위해서 일부러 화를 내지 마시고 그냥 편안하게 생활을 하다가 내가 이제 화도 내고 분도 날 수 있으니까 편안하게 내세요. 내는데 우리가 다른 사람을 그 상처를 입히려고 하는 말은 하지 마세요. 이걸 구분하셔야 돼요. 분은 낼 수는 있지만 다른 사람을 비방하고 다른 사람을 함부로 판단하는 이것은 멈춰야 돼요. 우리는 분과 이것과 같은 걸로 여겨요. 그러니까 저도 헷갈렸어요, 이게. 아니, 어떻게 화를 내는데 다른 사람을 비난을 하네. <laughs> 이렇게, 그게 그거지. 뭐 이렇게 생각했는데 그게 그게 아니야, 여러분. 그냥 분은 낼 수 있어. 그냥 내가 화가 나니까 화가 날 수는 있. 그런데 내가 다른 사람을 욕하거나 비난하거나 이런 건 하지 말자는 거죠. 근데 아직은 우리가 이제 훈련이 안 되다 보니까 뭐 다른 사람 욕할 수 있어. 다른 사람 판단할 수 있고 비방할 수 있어. 네, 그것도 어떻게 해라? 그것도 어떻게 해라? 그것도 용납해라. 괜찮아. 자, 27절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말라. 이 말은 우리가 성경에서 보면 마귀라고 하는 존재의 속성을 나타내주고 있는데요. 그게 뭐냐면 거짓이에요. 그러니까 거짓에 속지 말라 이 말이야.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말라 이 말은 네가 분을 냈다 하더라도 네가 하나님의 자녀임을 잊지 말라 이 말이에요. 근데 우리는 이제 마귀한테 이제 이렇게 틈을 주면 이제 마귀가 어떻게 접근해 들어오냐면 막 분을 냈어. 화났어. 이 씨발 막 이러고 막 그러면 이제 한쪽에서 이제 마귀가 이러는 거죠. 야, 네가 하나님의 자녀라고 너 욕하는 거 봐라. 네가 무슨 사랑이냐. 네가 무슨, 야, 웃기지 마라. 너는 형편없는 놈이야. 이러고 마귀한테 틈을 싹 주는 순간 마귀가 막 이렇게 속삭이기 시작해요. 병신 쪼다. 별것도 없는 인간이 뭘 네가 잘났다고 씨부리냐. 막 이러면서 뭔가 이렇게 막 계속 내 자신을 나의 어떤 행동에 하나하나의 평가를 하는 거죠. 네가 잘나지 못한 어떤 말과 행동을 할 때 이 사탄은 우리에게 막 이렇게 속삭여요. 야야야 막 이렇게. 그래서 마귀한테 틈을 주시면 안 돼요. 다 거짓 소리야, 거짓 소리. 이걸 믿으면 안 돼요, 여러분. 진리를 쫓는 우리는 진실과 진리의 말을 믿어야지. 막 여기서 속삭이는 이 말을 들으면 안 된다. 들릴 수는 있어요, 여러분. 들릴 수는 있는데 중요한 건 내가 안 믿으면 돼. 그래, 네가 그렇게 생각할 수는 있는데 나는 하나님의 자녀야. 나는 사랑이야. 내가 이런 화를 내고 또 속상해하고 또 우울할 수 있는데 괜찮아. 그러니까 살아있는 거잖아. 감정이 풍부한 거잖아. 감정을 상당히 소중히 여겨야 되는데 기쁘고 즐거운 것만 감정 아니에요, 여러분. 기쁘고 즐거움만 감정이 아니라 슬픔과 화남과 증오도 이것도 감정이라고. 그래서 이 감정 자체가 무엇을 느끼고 있든지 그냥 우리는 그대로 받아들이면 돼요. 그대로. 그거를 평가하거나 판단하지 말고. 자, 그래서 마귀한테 틈을 주지 말라. 자, 28절. 도둑질하는 자는 다시 도둑질하지 말고 돌이켜 가난한 자에게 구제할 수 있도록 자기 손으로 수고하여 선한 일을 하라. 여러분, 선한 일을 하세요. 선한 일이 뭐냐면 도와줘라 이 말이에요. 아까 전에 우리 성형님이 돈으로만 주는 거가 도와주는 줄 알았다. 아, 근데 그게 아니었구나. 마음으로 뭔가 내 마음을 준다는 거. 그래서 우리가 부부 상담 이렇게 해보면 아내들이 상당히 힘들어하는 게 뭐냐면 이 남편들이 자기 마음을 안 줘요. 그러니까 자기 마음을 안 준다는 게 뭐냐면 남편이 자기가 가지고 있는 이렇게 마음의 감정의 느낌들, 주관적 경험들 막 이런 게 있거든요. 정서적으로. 근데 이제 여성들, 아내들은 이 남편의 속마음과 같이 이렇게 커뮤니케이션 하고 싶어요. 그래서 여성들은 그게 이제 이렇게 스스로가 이렇게 존귀하다는 느낌을 갖고 또 연결됐다는 느낌을 갖고 사랑받는다는 느낌을 이제 가져요. 남자들하고 좀 달라요. 여성들이 이렇게 사랑받는다는 느낌을 이제 받는 게. 근데 남자들이 이게 자기 마음에 있는 <laughs> 감정을 잘 인지를 못하는 거야. 그래서 자기 마음에 있는 것을 이렇게 표현을 잘 못해요. 그리고 이렇게 우리가 분열 증세가 있을수록 자기 정서나 감정을 이렇게 다른 사람한테 표현하는 걸 상당히 어려워해요. 우리가 심리적으로 그래요. 그래서 어려워하기 때문에 우리가 회복이 반대로 생각해보면 나의 감정과 정서의 느낌을 나누기 시작하면은 상당히 거기에서 어떤 분열이라고 하는 거기에서 벗어나올 수 있는데 상당히 도움이 돼요. 그래서 이 아내들은 남편의 그 속마음을 막 알고자 하죠. 우리가 마음에 있는 우리의 느낌, 정서를 누군가한테 말한다는 것은 준다는 개념이에요, 여러분. 이 또한. 그래서 우리가 마음을 나누고 얘기하는 것은 다른 사람한테 나를 주는 거구나. 다른 사람에게 선물을 주는 거구나. 맞아요. 주는 겁니다. 근데 이제 받기만 원하는 사람들은 자기 속마음은 끄집어내지 않고 막 이제 엉뚱한 것만 얘기하는 거지. 계속 엉뚱한 것만. 그래서 이렇게 분열 증세가 있는 사람들이 핵심적인 내용은 얘기 못하고 주변 얘기만 하는 거예요. 계속 이거 근데 뭔데 그런 사람 얘기 들어보면 도대체 뭘 얘기하려고 하는 거야 하고 혼란스러워요. 왜? 핵심적인 이 내용을 던지질 못하는 거야. 이게 너무 귀중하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얘를 주면 내 거를 다 주는 것처럼 느껴지는 거예요. 우리가 줘라. 사랑은 주는 데 관심이 있지 받는 데 관심이 있는 게 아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랑을 하고 우리가 사랑이라는 것을 아는 것에 대한 어떤 우리의 태도와 모습에 나타나는 현상은 바로 주는 것에 있구나. 이 주면 돈을 주는 것도 괜찮고 또 노동을 주는 것도 괜찮고 또 위로를 주는 것도 괜찮고 또 내 마음을 고백하고 나눠주는 것도 괜찮고 모든 것이 이게 사랑의 행위예요. 사랑의 행위. 그래서 뭐 우리가 큰 거 주려고 하지 말고요. 그냥 여러분들 칭찬 제가 생각보다 여러분 칭찬 너무 잘하거든요. 지금 주는 거예요, 여러분. 엄청 주는 거예요. 막 이렇게. 자, 이 시간에 여러분이 너무 잘하시는데 이 칭찬 주는 거를 집에서도 하세요. 집에서도. 특히 남편한테, 특히 아내한테, 특히 자녀한테 듬뿍듬뿍 이렇게 주세요. 계속. 이 인정, 또 우리 다르크 식구들, 서로들 기회가 된다면 서로들에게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칭찬을 해보세요. 그럼 아마 우리 다르크 공동체가 막 이렇게 봄에 벚꽃 피듯이 막 벚꽃이 피는 그 분위기와 느낌이 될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의 가정도 다 우리가 이 칭찬이 너무 우리는 부족해. 특히 우리 한국 사회는 칭찬이 참 많이 부족해요. 요걸 좀 능동적으로, 자, 구제할 수 있는 손으로 수고하고 선한 일을 해라. 너무 이거 거창하게 생각하지 마세요. 이렇게 칭찬합시다. 우리가 한 주간 동안 좀 이런 목적을 갖고 의도적으로 한번 이렇게 칭찬해보는 시간들을 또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며 그 사랑의 품, 사랑의 눈빛으로 우리들을 늘 바라보고 계심을 압니다. 주님, 우리의 눈이 열리고 우리의 마음이 열려 그 따뜻한 하나님의 사랑, 그 눈빛과 그 품을 경험하게 하여 주옵시며, 그리하여 어떠한 두려움도 이 세상에 없음을 주님 체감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더불어서 그 느낌, 체험을 하게 하시고 또 우리가 그 빛과 소금의 역할로서 자연스럽게 세상에 그 사랑이 전달되고 그 사랑으로 오는 이정표가 되어 많은 사람과 그 사랑을 나누는 축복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